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단연 축입니다. 척추 뒤에 있는 가상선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축을 잘 잡기 위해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일단은 인지를 해야 돼요. 우선 머리가 약간의 움직임은 있을 수 있지만 큰 움직임이 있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 큰 움직임이 있지 않으려면 우리는 먼저 연습을 하면서 느껴볼 거예요. 우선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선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내 축이 앞으로 쏠리거나 뒤로 쏠리고 있질 않나, 좌우로 크게 움직임이 있질 않나, 이런 부분에 대한 진단을 확실히 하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은 적용을 하는 것이죠. 축에 대한 잘못된 부분이 확실하게 드러났다면 이 축을 잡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야 해요. 자, 그러면 축을 잡는 연습 방법을 제가 소개를 할 건데요. 최대한 중심축을 흔들리지 않고 움직이는 느낌으로 할 거예요. 여기서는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하체를 꽉 잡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체가 살짝은 앞뒤로 움직이는 느낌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 안에서 축은 계속 여기 머물러 있는데 다리가 앞뒤로 움직이는 느낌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즉, 왼 골반은 살짝 내려가고 오른 골반은 살짝 올라가는 이런 느낌을 통해서 최대한 가운데를 찾으면서 백스윙을 느껴볼 겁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요. 그래서 어디 몸의 한 구간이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아니면 머리가 많이 깨지거나 이런 동작이 나오지 않는 느낌들을 자꾸 느껴보자는 거죠. 자, 중심축이 크게 깨지지 않고 최대한 가운데 안에서 움직여지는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러면 그런 느낌으로 칠 때 세게 안 쳐도 돼요. 처음에 좀 부드럽게 치면서 느껴보자라는 거예요. 잘 갔어요. 저는 지금 다른 거 안 하고 그냥 축만 잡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쳤습니다. 근데 축이 잘 잡히니까 바로 내려오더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중심축을 토대로 해서 팔이 회전 반경이 정해지는데 얘가 불규칙하게 정해질수록 팔은 수습하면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공을 치기 굉장히 어려워진다라는 겁니다. 팽이로 따지면 중심축이 잘 잡힌 팽이가 되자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엉덩이를 쭉쭉 보내는 느낌이 아니라 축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은 지금과 같은 이런 느낌, 왼골반과 왼무릎이 살짝 이런 느낌으로 공 쪽으로 살짝 꼬이고 오른 무릎과 오른 골반은 그거의 반대 방향으로 꼬이는 이런 느낌을 느껴보시면서 가운데를 찾아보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해요. 자, 이런 이미지로 최대한 축이 유지가 되는 느낌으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다시.
아, 잘 가네. 자, 이런 느낌으로 처음부터 너무 세게 치시는 것보다는 속도를 약간 템포 다운해서 이런 느낌들을 가지고 공을 쳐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느낌들을 갖고 치는데 내 축이 깨지나 깨지지 않나. 요새 연습장 시설들이 잘 되어 있어서 측면 카메라들 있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측면 모션 카메라가 없으면 삼각대 10,000원짜리 하나 사셔서 측면 영상 보면서 정면 영상 보면서 하시자라는 거죠. 자, 그럼 그런 느낌으로 조금 빠르게 한번 쳐볼게요. 최대한 축이 견고하게. 좋아요. 자, 이런 느낌들을 통해서 축이 잘 잡히면서 점점 점점 어느 정도 안정성이 커진다면 이 안에서 속도를 조금씩 높여보는 겁니다. 다른 어떠한 패턴이든 축이 잘 잡히는 것은 다 동일해요. 축은 무조건 잘 잡혀야 됩니다. 그런데 저 프로 이런 느낌으로 나는 해도 축이 잘 안 잡혀. 그러면 저희가 조금 더 센 약을 써서 약간의 close stance를 쓸 겁니다. 왼발을 살짝 앞에, 오른발 뒤에. 자, 이렇게 쓰고 왼무릎을 살짝 굽힐 거예요. 왼다리는 살짝 더 굽혀지고 오른다리는 상대적으로 펴져 있죠. 그 상태에서 왼발의 힘을 70%, 그리고 70%를 유지하면서 백스윙, 그리고 70% 안에서 팔로우, 이렇게 느껴볼 겁니다. 이러면 축의 좌우나 위아래 움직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 있어요. 즉 어드레스 때 약간 close stance 쓰고 왼다리는 살짝 더 굽히고 오른다리는 상대적으로 피고요. 이 상태에서 왼발은 굽혀진 각을 유지를 해서 공을 칠 겁니다. 축이 아주 잘 잡혔어요. 자, 이런 식으로 축을 자꾸 잡는 훈련들을 하자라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이 정도까지 축을 잡고 쳐야 될 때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축을 안 잡기 위해서 몸을 안 돌리고 팔만 가면은 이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긴 한데, 이건 또 저희가 원치 않잖아요. 올바른 방법이지도 않고. 그래서 왼무릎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굽히고 오른다리 펴줘서 왼발 축에서 꼬이는 느낌으로 쳐볼 거라는 거죠. 하나 더 쳐볼게요. 확실히 흔들리지 않는 느낌들이 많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더 안정적인 축을 잡는 방법들도 상황에 따라서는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연습들을 통해서 우리의 축이 안정적으로 센터를 잘 유지하면서 잡히게 된다면 우리의 골프는 몰라보게 좋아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꾸준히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될 거예요.